달은 그저 황량하고 재미없는 곳으로 보일 수 있지만 달의 표면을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들이 아직 경험하지 못한 흥미로운 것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미항공우주국 NASA의 달 탐사 궤도선인 엘알오는 이천구 년부터 달 표면을 스캔하며 다양한 각도의 달 표면 사진을 초고해상도 촬영을 통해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달의 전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달 표면에서 발견된 흥미로운 모습들과 그동안 수많은 음모론을 낳은 아폴로 착륙선의 실제 흔적들, 그리고 최근 달에서 가져온 토양 샘플에서 놀라운 발견까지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우리의 가까운 이웃 달에 대한 흥미로운 달의 실제 모습들을 지금 바로 살펴보러 가시죠. 지금으로부터 오십사 년 전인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이십일 아폴로 십일 호가 인류 최초로 달 착륙에 성공했습니다. 인류 역사상 한 획을 그은 이 사건은 수많은 음모론을 낳기도 하였죠. 바로 달 착륙이 조작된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음모론자들은 성조기가 바람에 날리듯 흔들린다, 십칠 톤짜리 달 착륙선은 표면에 자국을 남기지 않았는데 암스트롱의 발자국은 너무나 선명하다는 등 그럴듯한 이유를 제시하며 음모론을 키워왔습니다. 하지만 NASA의 달 정찰 궤도 탐사선 엘알오가 촬영한 사진에서 오십사 년 전 착륙 장소가 지금 어떤 모습으로 있는지 생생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엘알오 탐사선의 주요 목적 중 하나는 아폴로 착륙 지점의 고해상도 이미지를 포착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진들은 인간이 처음으로 지구가 아닌 다른 천체에 발을 디딘 역사적인 장소들을 다시 방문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했기 때문에 특히 더 흥미로웠습니다. 엘알오의 엘알오씨와 같은 정교한 영상 장비들은 달 표면의 상세한 사진들을 찍을 수 있게 해주었으며 수년간 엘알오는 아폴로 착륙 지점을 돌며 놀라울 정도로 선명한 이미지를 제공해왔습니다. 그리고 엘알오의 발견은 아폴로 미션과 관련된 음모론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엘알오가 촬영한 고해상도 사진들은 달 탐사 우주인들이 남긴 장비와 구조물을 선명하게 보여주며 달 착륙에 대한 의구심을 한방에 불식시키기도 하였죠. 잘 알려진 대로 아폴로 십일 호의 달 착륙선 이글은 고요의 바다 남쪽 지점에 내려앉았습니다. 이 사진을 보면 착륙선이 남긴 자국이 선명히 드러나 있으며 아폴로 십일 호가 남긴 자국 외에도 다양한 인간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NASA 측은 달 표면 위에 있는 가족 사진 한 장을 공개해 화제가 되기도 하였는데요. 아폴로 프로젝트 이미지 보관소에 묻혀있다 세상에 공개된 이 사진은 천구백칠십이 년 아폴로 십육 호를 타고 달에 착륙한 찰스 듀크가 달 표면에 놓고 온 것이었죠. 가족의 행복한 모습을 담은 이 사진 뒷면에는 혹시 있을지 모를 외계인을 위해 행성 지구에서 온 우주인 듀크의 가족이라는 글이 적혀 있다고 하네요.
달은 사실 아주 뜨겁거나 차가운 곳입니다. 달에는 지구처럼 온도 변화를 완화해줄 대기가 없어 낮에는 달 표면 온도가 백이십칠 도까지 치솟다가 반대로 밤이 되면 영하 백칠십삼 도까지 뚝 떨어지는 곳입니다. 이처럼 낮과 밤의 일교차가 삼백 도에 가까운 달 표면에서 최근 달 관측 궤도위성인 엘알오가 신비한 구덩이를 촬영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구덩이로 보이지만 엘알오에 달린 열감지기로 구덩이의 온도를 측정했더니 온도가 영상 십칠 도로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었던 것이죠. 영상 십칠 도는 외출하기 딱 좋은 한국의 가을 날씨와 같은데요. 극한의 추위와 타들어가는 더위가 지배하는 달에선 본 적 없는 이상하고 신기한 곳이 발견된 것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대 로스앤젤레스 캠퍼스와 콜로라도 볼더대 소속 연구진은 최근 국제학술지 지구물리학 연구회보를 통해 온도가 언제나 영상 십칠 도로 유지되는 달 표면의 구덩이를 발견했다고 발표하였으며 NASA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전 세계에 공개되기도 하였죠. 이 구덩이 사진은 달 상공을 도는 인공위성인 엘알오에 최근 잡힌 것으로 엘알오는 사진을 찍은 뒤 동체에 탑재한 열 감지기로 구덩이 온도를 측정해 이런 결과를 얻었습니다. 연구진은 구덩이의 온도가 항상 영상 십칠 도로 유지되고 있는 이유가 용암동굴의 천장이 무너져서 생긴 구멍일 가능성에 집중했습니다. 용암동굴에서 형성되어 나오는 쾌적한 온도가 뻥 뚫린 구덩이 밖으로 노출됐었고 이를 마침 엘알오가 포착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밝은 햇빛 덕분에 훤히 들여다 보이는 구덩이 바닥에는 평탄한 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구덩이 벽면에는 짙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언뜻 보기에는 우물 같은 모습이기도 한 이 구덩이는 깊이 삼십사 미터와 폭 구십 미터로 이루어진 용암동굴로 용암동굴의 두꺼운 천장이 달 표면에서 일어나는 극심한 온도 변화를 방어하는 차단막 역할을 하는 것으로 연구진은 분석하였습니다. 그리고 연구진을 이끈 타일러 호바스 유씨엘에이 연구원은 NASA 공식 자료를 통해 달에서 발견된 이백 개 이상의 구덩이 가운데 열여섯 개는 무너진 용암동굴의 일부인 것으로 보인다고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사실 진작부터 용암동굴은 인간의 상주기지를 지을 만한 곳으로 꼽혀왔습니다. 우주에서 날아드는 유해한 광선을 막고 크고 작은 운석의 공격도 피할 수 있기 때문이었죠. 이번 발견으로 쾌적한 온도까지 갖추고 있을 가능성이 커지면서 용암동굴을 달 상주 기지의 후보지로 더욱 진지하게 검토할 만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쾌적한 온도가 유지된다면 상주기지에서 냉난방을 위해 사용해야 하는 에너지량을 대폭 줄일 수 있게 되며 달에선 태양전지를 깔거나 원자로를 돌려 전기를 만드는 방법이 고안되고 있지만 지구 외 천체에서 기지를 운영할 정도로 많은 전기를 만드는 일은 인류가 아직 해보지 못한 도전이기 때문에 이 같은 발견은 달 개발과 탐사를 위해 노력 중인 인류에게는 향후 달 탐사에 필요한 상주기지를 건설할 때 용암동굴이 최적지가 될 수 있다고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연구에 참여한 데이비드 페이지 박사는 이 구덩이는 기온이 안정적일 뿐만 아니라 동굴 천장이 유해한 광선과 운석까지 차단한다며 초기 인류가 동굴에서 시작한 것처럼 달을 개척하려면 다시 동굴로 돌아가야 할 수도 있다고 말하기도 하였죠.
최근 아르테미스 계획으로 인류가 달 탐사 활동과 달의 거주 구역을 지하에 만든다고 하여도 공급물자나 로켓 등 다른 설비들은 달 표면에다 장기간에 걸쳐 놓아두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주에서 날아드는 운석이 달 표면에 부딪히는 충돌률이 어느 정도인지 알아야만 하죠. 달은 대기층이 사실상 없어 우주 공간의 운석들이 그대로 부딪혀 달 표면에는 지금까지 알려진 것보다 훨씬 더 자주 운석들이 충돌하고 있어 연구진은 달의 기지를 세운다면 이런 충돌 위험도를 더 높게 평가해 대비해야 한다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운석 충돌은 약 육천육백만 년 전 공룡시대를 하루아침에 끝낼 정도로 지구 생명체에는 공포의 대상이지만 약 사십오억 년의 지구 역사에서 얼마나 많은 운석 충돌이 있었는지는 파악되지 않아 왔습니다. 지구의 운석 충돌구는 오랜 세월 비바람에 의한 침식과 지질 작용으로 사라졌지만 다른 지구와 달리 대기가 없어 운석 충돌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칠 년 동안 엘알오가 촬영한 달의 표면 영상들을 비교해 분석해보니 이 기간에 새로 생긴 충돌 크레이터가 이백이십이 개의 운석 충돌 구덩이를 새롭게 찾아냈다고 밝혔으며 칠 년 동안 새로 생긴 운석 충돌 수치가 지금까지 달을 예측하던 충돌률과 비교해 삼십삼 퍼센트나 많은 것으로 이것은 운석 충돌이 알려진 것보다 훨씬 더 자주 일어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와 함께 이번 연구진은 우주에서 날아든 크고 작은 운석들에 의해 달 표면의 위쪽 이 센티미터 표토층이 모두 뒤바뀌는 데 걸리는 시간이 전에 알려진 수십만 수백만 년과 비교해 훨씬 짧은 팔만 천년밖에 걸리지 않을 것이라는 새로운 추정치를 낳기도 하였죠. 달 탐사 궤도선이 관측한 영상들에서 비교적 큰 운석 충돌 구덩이 부분에서 방사형으로 퍼진 얼룩들이 사만 칠천여 개나 관찰됐는데 연구진은 이런 얼룩들이 직접 충돌로 생겨난 파편들의 일부가 초고속으로 분사되어 퍼지면서 생겨났을 것으로 해석하였습니다. 운석 충돌의 여파로 생긴 이 차 충돌의 영향으로 달 표면 표토층은 더욱 자주 새로운 물질로 덮일 수 있고 이 때문에 달에 새로운 표토층이 형성되는 데에는 팔만 년의 시간밖에 걸리지 않으리라는 것이었죠. 연구진은 미래의 달 기지를 세운다면 이러한 이 차 운석 충돌의 영향을 견딜 수 있도록 설계 또한 이루어져야 한다고 제안키도 하였습니다. 달에 물이 존재한다는 사실은 이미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과학자들은 달의 얼음 상태로 존재하는 물의 존재를 놓고 당혹스러워했습니다. 달에 존재하는 물이 대체 어디서 유래했는지 알지 못했기 때문이었죠. 과거 아폴로 십사 호가 달에서 지구로 가져온 암석들은 바싹 말라 있었지만 저널에 게재된 연구를 통해 과학자들은 달 표면 전체에서 물의 증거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물 분자는 달의 햇빛이 비추는 동안 달의 희박한 대기로 수증기가 떠올라 이동하다가 충분히 차가운 지점을 발견하면 다시 표면에 내려앉는다고 밝혔으며 그 덕분에 달에는 특정 지역이 아닌 표면 전체에 물이 고루 분포하게 됐다는 것이죠. 하지만 달에 존재하는 물이 어디서 왔는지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러한 미스터리는 과학자들에게서 여러 가지 추측들을 쏟아내게 하였죠. 얼음으로 이뤄진 혜성이 달에 물을 전달했다는 이론과 고대 화산 분출로 뿜어져 나왔다는 이론이 대표적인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설라이취한 물리연구소 부연구원은 과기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창어 오 호가 수집한 달 토양 샘플을 분석한 결과 고체, 액체, 기체 등 다양한 형태의 유리 물질을 발견했다면서 달이 보기에는 황량하기 이를 데 없지만 실제로는 화산 폭발, 지질운동, 운석 충돌 등 활발한 활동으로 유리가 만들어졌고 이 유리는 수억 년 이상 달에서 안정적으로 존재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중국 달 탐사선 창어 오 호가 달 표면에서 일에서 이 미터 아래를 굴착하여 채취한 약 일 점 칠 킬로그램의 물질을 지구로 가져온 달 토양 샘플에서 지름 일 밀리미터 미만의 조그마한 유리 조각 백십칠 개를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조각들은 과거에 달과 운석이 충돌하는 순간 생성되었고 이후 태양풍을 맞으면서 물을 함유하게 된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태양풍은 수소 양이온이 대부분인 대전 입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달 표면의 산소 원자와 만나면 수산기를 형성하게 되는데 수산기는 물 에이치 투 오 분자의 주요 성분입니다. 연구진의 조사 결과 유리 조각은 달 표면 전체에 분포된 것으로 파악하고 있으며 이들이 머금고 있는 물의 양이 최소 삼억 톤에서 최대 이천칠백억 톤에 이를 것으로 판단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더욱 중요한 발견은 물을 머금은 유리 조각은 단순히 가열하는 방식만으로 현지에서 바로 분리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으며 이번 연구에 참여한 마헤시 아난드 교수는 섭씨 백 도 정도로 이 유리 조각을 가열하면 유리구슬 안에 있는 물을 추출할 수 있다고 설명하였죠. 하나의 알갱이에 담겨있는 물의 양은 지극히 소량이지만 이것들을 한데 모으면 충분히 수자원으로 활용 가능하다는 결론이었습니다. 마헤시 아난드 교수는 미래의 달 탐험가에게 안정적으로 물을 공급할 수 있게 된다며 지속적인 방식으로 달을 탐사할 수 있는 잠재력이 어느 때보다 높아졌다고 말하며 영국의 일간지 더 가디언에서는 이번 발견이 인류가 달의 기지를 건설하려는 계획에서 매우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이라고 내다보았죠. 달 표면은 대낮에 섭씨 백이십삼 도로 뜨거워 물이 증발하지만 밤이 되면 최저 영하 이백삼십삼 도로 차가워져 낮에 기화됐던 물의 일부가 달 표면에 스며들고 냉각됩니다. 특히 운석 충돌 시 발생한 열에너지가 달 표토의 산화규소 성분을 녹여 미세한 유리구슬을 생성하는데 이 과정에서 물이 구슬 속에 들어가 보존되는 것이죠. 이를 토대로 연구팀은 마이크로텍타이트가 함유한 물이 태양풍에서 유래된 것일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했으며 달 토양에 포함된 산소와 태양풍에 포함된 이온화된 수소원자가 반응해 생성된 물이 마이크로텍타이트로 흡수된 것으로 연구팀은 판단하였습니다. 마이크로텍타이트는 스펀지처럼 물을 흡수할 수 있으며 이번 연구 결과는 운석 충돌로 형성된 마이크로텍타이트가 물을 흡수할 뿐만 아니라 그 물이 수년 단위로 서서히 방출되고 사라진 물은 다시 태양풍에 의해 보충되는 사이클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시사하고 있는 것이죠.
중국과학원은 이번 연구 결과로 달의 물 생성 원리를 밝혀낸 것은 물론이고 달 표면이나 태양계 내 다른 행성에서도 충돌로 생성된 유리구슬을 통해 태양풍으로 만들어진 물이 저장되고 우주로 방출될 수 있음을 시사한다면서 미래 달 개척 시 물 채취의 수단이 될 뿐만 아니라 로켓 연료 제조에도 활용될 수 있다고 설명하기도 하였죠. 달에 유인기지를 세운다는 목표를 가진 나라들에게는 물 자원 확보가 풀어야 할 과제로 꼽혀왔습니다. 물은 인간의 생명 유지는 물론이고 호흡을 위한 산소를 추출하거나 연료로 이용할 수 있어 달 현지에서 물을 채취할 수 있게 되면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유인 탐사가 가능해진다는 것이죠. 이번 연구는 달의 물이 어떻게 형성됐는지 그 해답을 일부 찾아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이것은 태양계에 있는 화성과 소행성 그리고 대기가 없는 천체에서도 이와 비슷한 반응이 일어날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을 제시하는 놀라운 발견이었습니다. 오늘의 우주의 발견은 우리와 가장 가까운 이웃 위성인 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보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마 다른 영상도 좋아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영상 후반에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더 많은 우주 영상을 재미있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더욱 재미있는 우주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